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라인 열세 번째 시간, 식약처 유전체 시료 수집 자료관리 가이드라인 ICH E 십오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임상시험에서 유전체 시료 수집 및 자료 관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일에 제정되었습니다. 가이드라인 제정의 목적은 임상연구에 있어서 유전체 시료 수집 및 유전체 자료 관리에 대한 조화된 원칙을 제공하고 유전체 시료와 자료의 편향되지 않은 수집, 보관, 최적의 사용을 위한 주요 요건에 대한 이해를 도움으로써 유전체 연구 시행을 촉진시키며 법률과 규정에 따라 임상시험 대상자의 프라이버시, 생산된 자료의 보호, 임상시험 대상자의 적절한 동의를 확보하는 것에 대한 필요성과 결과의 투명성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고려사항을 제공하고자 하기 위한 것입니다. 가이드라인 제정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전체 연구는 신약 개발의 모든 단계에 있어 약물 반응의 유전체 관련성을 평가하고 질병 또는 약리학의 기전을 이해하기 위하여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약물 반응 다양성의 근간이 되는 유전체 생체 지표를 발굴하는 것은 환자 치료의 최적화 및 보다 효율적인 실험 설계와 의약품 허가사항 정보 제공 시 유용할 수 있습니다. 약물 개발 프로그램과 임상시험 내 혹은 여러 임상시험을 통한 유전체 자료의 생산과 해석은 약리학적 및 병리학적 기전에 대한 이해와 신약 표적을 찾아내는 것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ICH 참여국의 규제기관들은 의약품 전 주기에 걸쳐 유전체 시료 수집을 권장하는 가이드라인을 개별적으로 발간해 왔습니다. 하지만 임상시험에서 유전체 시료 수집과 자료 관리에 대한 조화된 ICH 가이드라인의 부재는 연구자와 임상시험 의뢰자가 글로벌 임상시험에서 일관된 방법으로 유전체 시료를 수집하고 연구하는 것을 어렵게 하였습니다. 유전체 시료는 단일 유전자, 유전자 세트, 전체 유전체를 포함한 다양한 분석에 사용될 수 있으며 이러한 사항은 수집 시 임상시험 목적에 미리 명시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의 적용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재 및 비중재 임상시험에서 얻어진 유전체 시료 수집 및 유전체 자료 관리에 관한 것입니다. 유전체 연구는 임상시험 중에 혹은 그 후에 실시될 수 있습니다. 유전체 연구는 임상시험 계획서에 사전에 구체적으로 명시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에 기술된 유전체 시료와 자료는 ICH E 십오에 규정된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특성에 부합합니다.
동의서 범위 내에서 유전체 시료 및 자료 수집, 처리, 운반, 보관, 폐기에 대한 일반 원칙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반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학의 발전과 유전체학의 영향에 대한 인식 증가에 따라 수집된 시료와 이로부터 생성된 자료의 가치를 극대화할 기회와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임상시험의 모든 단계와 모든 연구에서 유전체 시료의 수집을 적극 권장합니다. 또한 유전체 연구의 질은 편향되지 않은 체계적인 시료 수집과 분석에 달려있기 때문에 연구 모집단을 완전히 대표할 수 있도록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모든 시험 대상자로부터 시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시료의 완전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유전체 시료의 과학적인 이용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유전체 자료의 신뢰성은 시료의 품질과 양, 예를 들면 정확성, 정밀성, 민감성, 특이성, 재현 가능성과 같은 분석법의 기술적 성능에 따라 결정됩니다. 유전체 시료의 취급과 처리에 관한 표준화된 업무 절차를 확립하면 여러 분석시설에서 얻은 자료의 통합 처리가 용이하고 임상적 의사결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전체 시료 및 자료는 비유전체 시료와 건강정보와 마찬가지로 안전하게 보관, 관리, 접근 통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유전체 시료 수집의 품질과 양은 생성될 자료의 신뢰성과 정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생체 시료의 수집, 취급, 준비는 연구 과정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유전체 시료의 수집, 처리, 운반, 보관에 관한 표준화된 절차를 마련하여 분석 전의 편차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러한 절차와 품질 모니터링은 검체의 종류, 분석 대상 물질, 검사 항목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연구기간 전체에 걸쳐 시료의 취급 및 준비를 위한 분석 이전 과정은 사전에 명확히 하여 문서화하고 검증해야 합니다. 시료 수집 시 수집 시기, 방법, 장소, 보관 조건을 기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시료의 수집, 취급, 분석의 각 단계에서 모든 관리 정보를 기록하여 관리 연속성을 확보합니다. 품질관리 프로그램의 구축을 적극 권장하며 일반적으로 수집 시점부터 검사 시점까지 생체 시료의 안전성을 위하여 수집, 처리, 운반, 보관에 대한 지침을 채택합니다.
유전체 시료를 수집할 때 검체 타입은 사용 목적에 맞게 수집되어야 합니다. 시험 대상자가 소아인 경우에는 수집할 수 있는 혈액이나 기타 조직의 양이 제한적일 수 있으므로 타액, 건조혈반, 피부찰과 표본 등 다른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수집한 검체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혈액 근육 생검과 같은 특정 유형의 시료는 무균적으로 수집할 수 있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검체 수집 시기에 관한 전략을 수립할 때 임상시험 목적에 비추어 시험 대상자 내 변동성과 시험 대상자 간 변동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검체 보존 조건은 검체 수집 용기, 첨가제의 필요성과 종류, 안정화제나 보존제는 표적 핵산과 검체 종류, 필요한 시료의 크기나 양, 사용할 분석법과 기술에 따라 달라집니다. 시료 안정성과 손상, 시료 수집과 처리 과정에서 핵산이 손상되거나 유전체 프로파일이 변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검체의 양과 조성, 시험 대상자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의도하는 연구 목적에 필요한 최소한의 조직 혹은 세포양에 대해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활용할 수 있는 조직의 양이 제한적이라면 다른 대체할 수 있는 생체 시료 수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유전체 시료의 양적, 질적 영향을 미치는 변수. 추출한 핵산의 양과 질은 여러 요인 중 시료의 질에 영향을 받습니다. 간섭 원인. 간섭과 오염의 잠재적인 원인은 유전체 검사 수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여기에는 내인성 및 외인성 물질이 포함됩니다. 시료의 운반. 시료 운송에 앞서 적절한 운반 조건을 확립해야 합니다. 시료가 적합한 조건에서 운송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발송일과 수령일을 기록하며 받았을 때 대략의 시료 온도를 기록합니다. 시료의 종류와 분석 대상 물질의 적절한 보관 온도로 운송되어야 하며 의도한 운송 조건을 벗어난 사항은 기록합니다. 시료의 보관. 다시 사용하거나 나중에 사용할 경우에 대비하여 시료를 장기간 보관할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검체나 추출된 핵산의 보관 조건은 진행하고자 하는 유전체 검사에 적합해야 합니다. 반복된 동결 해동과 잠재적인 오염을 방지하기 위하여 시료나 추출한 핵산을 여러 개로 나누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개로 나눈 시료는 개별 장소에 보관하여 모든 시료가 한 번에 손실되는 사고를 방지하도록 합니다.
시료 보관을 위해서는 기반 시설과 확실한 실험실 정보 및 자료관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시료 책임자를 항상 분명하게 지정하고 연속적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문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료를 동의서에 기술된 허용 보관 기간보다 더 오래 보관해서는 안됩니다. 또한 시험 대상자가 동의를 철회하거나 지정 보관 기간이 종료된 경우 시료를 폐기할 수 있는 적절한 절차가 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료 보관 목록 관리. 시료 보관 목록에는 시료 사용에 대한 동의, 시료 보유 정책에 따른 보관 기간, 시료 보관소로부터의 시료 인출 요청, 시료 폐기 기록 등이 모니터링되고 관리되어야 합니다. 유전체 자료는 생식세포, 체세포, 미토콘드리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유전체 자료의 생산. 유전체 연구 목적에 따라 알맞은 플랫폼과 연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전체 연구에서는 이전 단계인 시료 수집과 처리 과정만큼이나 주의 깊게 유전체 자료의 처리 및 분석 과정에 이르는 모든 단계에 대하여 문서화해야 합니다. 시험 의뢰자는 유전체 자료 생성을 위한 뚜렷한 목적과 시료의 승인된 사용에 따라 유전체 자료와 시료가 적절하게 사용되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유전체 자료의 사용은 각 지역 국가의 시험 계획서와 동의 절차에 따라 사용돼야 합니다. 유전체 자료의 처리 및 보관. 다양한 종류의 유전체 자료가 생산, 처리, 분석, 저장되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유전체 장비는 하나 이상의 원시 파일을 생성하고 원시 파일을 조작할 수 있는 파일로 처리한 후 임상 혹은 생물학적 자료와 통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합니다. 유전체 자료 파일은 장기적으로 저장이 가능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매체에 저장되어야 합니다. 또한 적절한 경우 유전체 자료를 다른 임상 자료와 연계시켜 현재와 미래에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프라이버시와 비밀 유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료 및 자료의 암호화. 유전체 자료는 다른 임상 자료와 동일하게 높은 비밀 유지 수준에 따라 처리되어야 합니다. 단일 암호화, 이중 암호화를 포함한 유전체 시료와 자료의 다양한 암호화 방법이 I C H E 십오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복잡함과 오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단일 암호화가 권장되지만 국가 규정이나 법률에 따라야 합니다. 유전체 자료 처리 시 연구자와 임상시험 의뢰기관은 해당 국가의 프라이버시와 자료보호 법률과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접근 및 투명성. 다른 임상자료와 유사한 방식으로 모든 유전체 시료 및 데이터에 대한 사용자 접근 로그를 통한 엄격한 접속 권한 관리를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포함된 정책 및 정, 절차를 수립해야 합니다. 유전체 시료 및 자료를 외부 기관이나 연구자 간에 공유하는 것은 의과학 발전에 기여하고 몇 가지 수준에서 이점을 제공하며 연구 결과의 투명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공공 데이터베이스를 포함한 제삼자와의 자료 공유는 각 국가의 법률 및 규정에 따라야 합니다. 시험 대상자 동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유전체 연구에 대한 동의는 임상시험 동의서에 포함될 수도 있고 별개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유전체 연구는 각 국가 법률을 따르고 유전체 시료 및 자료의 수집과 저장을 포함한 사전 동의된 범위 내에서 실시되어야 합니다. 동의서에는 수집되는 생체 시료의 종류, 양, 수집 절차, 유전체 자료 반환 전달에 대한 입장을 간략하게 기술해야 합니다. 유전체 시료 수집 및 사용에 관한 동의는 분석 시기에 상관없이 광범위한 시료 분석을 허용해야 합니다. 분석 방법 개발, 질병 연구, 약물 반응 또는 약물 감시 등 다양한 목적으로 시료를 활용할 수 있게 동의서를 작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각 국가의 규정 및 정책을 고려하고 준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과에 대한 소통입니다. 임상시험에서 유전체 연구의 목적은 약물 반응의 유전체 상관관계를 평가하고 질병 생물학의 이해를 높이며 약물 약리학의 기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유전체 연구기관과 시험 의뢰자는 적절한 경우 시험 대상자에게 유전체 자료를 반환하는 것에 대한 입장을 정하고 절차를 마련해 놓을 것이 권장됩니다. 시험 대상자에게 결과를 전달하기 전에 유전 상담의 적절성을 평가하고 결과가 치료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임상적으로 해석하고 시험 대상자와 협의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의 수령 여부에 대한 시험 대상자의 요구와 동의가 존중되어야 합니다. 오 번 슬라이드에서 식약처 가이드라인 유전체 시료 수집 자료 관리와 함께 소개드렸던 ICH E 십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에 ICH 가이드라인 스텝 사로 완성되었는데 그 이후로 개정된 것은 아직 없고 이것이 현재 버전입니다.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는 의약품의 발견, 개발과 사용을 개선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도 비슷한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는 상호 혼용하여 사용되기도 합니다. ICH region의 각 국가에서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 가이드라인 또는 concept paper를 발간하였거나 개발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terminology에 일관되게 적용되는 definition이 없다 보니 regulatory documentation과 가이드라인에 용어가 충돌되게 사용될 가능성도 있고 허가관청, Ethics Committee, 의뢰자 간에 일관되지 않은 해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genomic biomarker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Genomic biomarker는 측정할 수 있는 DNA 또는 알엔에이의 특성으로 정상적인 biologic process, 질병에 관련된 프로세스, 치료적 또는 기타 치료적 개입의 indicator가 될 수 있습니다. Genomic biomarker는 gene의 expression, gene의 기능, gene의 regulation에 관한 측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enomic biomarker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DNA 그리고 알엔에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엔에이의 특성은 single nucleotide polymorphism, short sequence repeat의 variability, haplotypes, 예를 들면 methylation과 같은 DNA modification, single nucleotide의 deletion 또는 insertion, variation의 copy number, cytogenetic rearrangement 등을 포함하며 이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알엔에이 특성은 알엔에이 sequence, 알엔에이 expression level, 예를 들면 splicing과 editing과 같은 알엔에이 processing, micro 알엔에이 level 등을 포함하며 이에 국한하지 않습니다. Genomic biomarker의 정의는 human 샘플에만 제한되지 않고 동물 샘플은 물론 바이러스나 infectious agent로부터 기인한 샘플도 포함됩니다. 즉, genomic biomarker가 non-clinical과 toxicological 연구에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Genomic biomarker의 정의는 단백질이나 low molecular weight 대사체의 측정이나 특성화를 포함하지는 않습니다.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를 비교하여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름도 비슷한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는 상호 혼용하여 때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조금 쉽게 구분하자면 아래 다이어그램에서 보이는 것처럼 pharmacogenomics는 pharmacogenetics까지도 포함하여 더 큰 개념, pharmacogenetics는 더 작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Pharmacogenomics는 drug response와 관련하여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특성의 variation에 관한 학문입니다. Pharmacogenetics는 pharmacogenomics의 부분집합이고 drug response와 관련하여 디엔에이 sequence의 variation에 대한 학문입니다. Pharmacogenomics는 약물 반응에 대한 genome의 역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Pharmaco 더하기 genomics인 이름에서 반영되는 것처럼 약물학 pharmacology와 유전체학 genomics의 조합입니다. 반면 pharmacogenetics는 genetic makeup 또는 gene에 따라 사람이 약물 치료에 어떻게 다르게 반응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Pharmacogenomics는 개인의 genetic makeup이 약물에 반응하는 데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분석합니다. 두 개의 용어 모두 genetic influence에 대한 약물 반응에 관련이 되어 있으나 pharmacogenetics는 single drug gene interaction에 집중하고 pharmacogenomics는 약물 반응에 대한 multiple gene 효과를 다루는 유전체학 genomics와 후성 유전학 epigenetics를 통합하여 genome-wide association approach를 망라합니다. 직전 슬라이드에서 정리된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harmacogenomics는 약물 반응에 대한 지놈의 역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Pharmaco 더하기 genomics인 이름에서 반영되는 것처럼 약물학 pharmacology와 유전체학 genomics의 조합입니다. Pharmacogenomics는 약물 반응에 대한 multiple gene의 효과를 다루는 유전체학 genomics와 후성 유전학 epigenetics를 통합하여 genome-wide association approach를 망라합니다. 동일한 약물에 대한 반응이 어떤 사람은 full response로, 어떤 사람은 partial response, 어떤 사람은 반응하지 않으며 또한 어떤 사람은 심각한 부작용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의 다름에 대한 설명은 예를 들어 clopidogrel이나 diazepam의 경우 씨와이피 투 씨 나인틴의 차이로 인한 것으로 설명이 됩니다. 다른 예제들도 있습니다. 반면 pharmacogenetics는 genetic makeup 또는 gene에 따라 사람이 약물 치료에 어떻게 다르게 반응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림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특정 개인의 세포핵에는 특정한 chromosome이 있고 다시 그 특정한 chromosome 내에는 특정한 디엔에이가 존재하여 특정 개인의 고유한 성질을 이루게 됩니다. 이러한 디엔에이의 고유 특성으로 특정 개인은 어떤 약에는 잘 반응하고 반응하거나 반응하지 않거나 부작용을 경험하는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Pharmacogenomics와 pharmacogenetics 연구는 자료를 생성하기 위해서 biological sample의 사용에 의존합니다. 이들 샘플과 관련 자료의 코딩에 대한 조화로운 정의는 연구에서의 사용과 새로운 약물 개발을 촉진할 것입니다. 코딩에는 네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Identified, Coded, Anonymized, Anonymous. Coded 데이터나 샘플은 single coded일 수 있고 double coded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Identifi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이름이나 Identification Number, 예를 들면 사회보장번호, 국가보험번호 등과 같은 Personal Identifier로 라벨을 하는 경우입니다. Identifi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대상자 추적이 가능하며 대상자로부터 새로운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Identifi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 대체로 신약 개발을 하는 임상시험의 목적으로 적합하다고 간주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cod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적어도 하나의 특정 코드로 라벨이 되고 Personal Identifier가 보이지 않습니다. Coded 데이터와 샘플은 다시 single coded 데이터와 double coded 데이터로 분류하는데, 먼저 single coded 데이터와 샘플에 대해서 살펴보면 single cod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 single coded key를 사용하여 데이터와 샘플이 어느 개인으로부터 유래하는지 역추적할 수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임상 연구자가 coding key를 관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Single cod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대상자 추적이 가능하며 대상자로부터 새로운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Single coding은 임상시험 연구에서 현재 사용되고 있는 standard이며 보편적 의료, 보건의료 정보 보호 및 일상적 의료 중의 개인정보 보호에 비하여 Subject Identifier를 사용하는 것은 추가적인 보호를 가능하게 합니다. Double coded 데이터와 샘플의 경우에는 먼저 single specific code로 라벨을 하는 것이고 Personal Identifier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와 샘플은 그 다음에 second code로 라벨이 되는데 second coding key로 첫 번째 코드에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coding key를 사용하여 데이터와 샘플이 어느 개인으로부터 유래하는지 역추적할 수 있습니다. 대개 임상시험 연구자는 첫 번째 coding key를 유지할 책임이 있고 second coding key에는 접근할 수 없습니다.
Double coded 데이터와 샘플의 사용은 임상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대상자 추적이 가능하며 새로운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Double coded 데이터와 샘플을 사용하면 single code 사용에 비용, 비교할 때 추가적인 기밀 유지와 개인정보 보호를 가능하게 합니다. 데이터와 샘플을 subject identifier에 연결시키려면 두 개의 coding key에 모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Anonymized와 anonymous는 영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두 개 다 익명화라고 나오기 때문에 사전적으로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Anonymized 데이터와 샘플은 처음에는 single coded 또는 double coded 되고 후에 subject identifier와 unique code의 연결을 지워버립니다. 연결을 지워버리고 난 후에는 coding key를 사용하여도 데이터와 샘플이 어느 개인으로부터 유래했는지 역추적할 수 없습니다. Anonymized 데이터와 샘플의 사용은 임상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지 않고 대상자 추적이 가능하지 않으며 대상자로부터 새로운 자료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 Anonymous 데이터와 샘플은 최초에 수집될 때부터 Personal Identifier로 라벨하지도 않고 coding key를 생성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유전체 자료와 샘플이 어느 개인으로부터 유래했는지 역추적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단지 제한된 임상자료만 anonymous 샘플과 관련시킬 수도 있습니다. Anonymous 데이터와 샘플의 사용은 임상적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지 않고 대상자 추적이 가능하지 않으며 대상자로부터 새로운 자료를 추가할 수 없습니다. Genomic 데이터와 샘플 코딩에 대해서 정리된 테이블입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정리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